지친 영혼을 위한 휴식처, 마음의 안식. 마음의 평화는 우리가 추구해야 할 최고의 보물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진정한 휴식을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달라이 라마. 진정한 휴식은 몸의 휴식이 아니라 마음의 휴식입니다. 지친 영혼을 위한 가장 좋은 치유법은 내면의 평온을 찾는 것입니다. 토마스 멀턴. 우리가 진정으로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야 합니다. 마음이 평온할 때 우리는 세상의 어떤 휴식처보다 더 깊은 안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네카. 지친 영혼을 위한 휴식처, 마음의 안식은 바로 여기에 있다. 이곳은 시끄러운 세상으로부터 잠시 벗어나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공간이다. 깊은 숨을 쉬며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자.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부드러운 바람이 얼굴을 스치는 것을 느껴보자. 여기서는 모든 걱정이 잠시 멈추고 오직 자신과의 대화에 집중할 수 있다. 책 한 권을 펼치거나 가벼운 음악을 들으며 나 자신을 돌아볼 시간을 갖는다. 이 소중한 시간을 통해 우리는 지친 마음을 달래고 다시금 힘을 얻는다. 마음의 안식처에서는 누구도 당신을 판단하지 않는다. 당신은 그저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충분하다. 여기서 얻은 평온함을 가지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자. 지친 영혼을 위한 이 휴식처는 언제나 당신을 기다린다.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힐링입니다.